존경하는 김교흥 감사관장님, 그리고 행정안전위원회 위원님 여러분, 민선 팔 기 들어 처음 실시하는 국정감사를 의미 깊게 생각합니다. 또한 이를 위해 우리 도를 방문해 주신 의원님 여러분을 백육십사만 충청, 충북도민과 함께 환영합니다. 대한민국의 지방자치 발전과 국민안전을 위한 위원님들의 많은 노고에 감사드리며 저를 비롯한 충청북도 직원 모두는 이번 국정감사에 성실히 임하겠다는 약속을, 약속의 말씀을 드립니다. 존경하는 위원님 여러분, 충청북도는 지금 소멸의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행안부가 정한 인구 감소 지역이 열한 개 시군 중 여섯 개 지역이고 지역 낙후도 또한 하위권에 머물러 있습니다. 충청북도가 이처럼 극심한 저발전을 겪고 있는 데는 내륙이라는 지리적 한계도 있지만 충북도민들의 아픈 현실을 외면한 정부의 홀대와 제도적 불례가 있었습니다. 특히 지난 사십여 년간 충북도민들은 대청댐과 충주댐이라는 두 개의 다목적 댐을 통해 전국 삼천만 명분의 소중한 식수와 산업용수를 공급해왔지만 수자원을 보호한다는 명분 아래 과도한 규제를 감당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겪은 경제적 피해만 해도 약 십조 원에 달하고 옥천군은 전체 면적의 팔십삼 퍼센트가 규제 지역으로 묶여있는 실정입니다. 규제만이 문제가 아닙니다. 충주댐과 대청댐, 용담댐 이 세 개의 댐에서 하루 천이백삼십구만 톤의 물을 공급하고 있으나 정작 충북에 공급되는 물은 약 팔 점 일 퍼센트인 백만 톤에 불과한 실정에 있습니다. 이 많은 물들의 주인인데도 우리는 이 지역의 기업들은 공업용수가 부족하여 항상 어려움을 겪고 있는 실정입니다. 바다가 없으면 하늘길이라도 활짝 열려야 합니다. 그런데 청주공항에는 두 개의 활주로밖에 없고 그나마 반 개, 한 개 반은 군용으로 쓰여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용할 수 있는 것은 반 개의 활주로밖에 없는 실정에 있습니다. 공항별 시간당 이착륙 운행 횟수를 슬롯이라고 하는데 이 슬롯이 인천공항은 칠십 회이고 제주공항이 서른다섯 회입니다. 우리의 사정이 비슷한 민군 복합공항인 김해공항이 이십육 회, 군산공항이 이십 회입니다. 그런데 청주공항은 평일 육 회, 주말은 칠 회여서 지금까지 화물기 하나를 띄우지 못하고 있습니다. 청주공항에 에프 삼십오 전투기가 배치되어 앞으로 슬롯이 더 줄어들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청주공항 활주로를 연장하는 사업은 벌써 육 년 넘게 표류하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의원님 여러분, 지방자치가 실현되기 위해서는 지역이 스스로 일어설 수 있는 자립 기반이 갖춰져야 합니다. 지금 충북에 가장 필요한 자립 기반은 앞서 말씀드린 과도한 규제를 걷어내고 물을 비롯한 지역 부존 자원에 대한 사용 권리를 합리적 수준으로 회복하는 일입니다. 이러한 인식을 바탕으로 민선 팔 기 충청북도는 가칭 충청북도 지원특별법 제정에 도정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올해 법안 발의를 목표로 현재는 내륙지역에 대한 조화로운 보존과 개발, 재정 지원과 특례 등을 담은 법안을 다듬고 있습니다. 지역의 많은 시군과 내륙지역의 자발적인 참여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지방자치제도와 현실에 누구보다도 뛰어난 혜안을 갖고 계신 위원님 여러분께서 특별법 제정을 적극적으로 지지해 주셨다면 지역의 팽배한 피해의식을 불식시키고 지방 소멸 위기를 극복하는 데 큰 계기가 마련될 것입니다. 아울러 당면한 어려움을 극복하고 대한민국 지방자치와 균형발전의 중심축으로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충북의 현안 과제와 예산 사업에도 각별한 관심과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건의사항입니다. 지역 현안 여섯 건과 내년도 정부 예산 증액 건의사업 열 건을 담았습니다. 현안부터 건의드리겠습니다. 먼저 충청북도와 내륙특화발전지역 지원특별법 제정입니다. 공익 목적의 댐 건설과 백두대간 보호로 오랜 세월 각종 규제와 그로 인한 피해를 감당하고 있는 충청북도와 주변의 내륙 접경 지역의 권익을 회복하고 연계협력을 통해 균형 발전을 선도하는 역할을 할 수 있도록 관련 지원 특별법 제정을 건의드리겠습니다. 십삼 조 카이스트 오송 바이오메디컬 캠퍼스타운 조성입니다. 세계적인 바이오 클러스터가 하루빨리 조성될 수 있도록 사업 대상지인 오송 제삼 산업단지의 농업진흥지역 해제와 예타 면제사업 지정 지원을 건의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에이아이 영재고 설립입니다. 미래 신산업이 집중되어 있으면서도 핵심 인재 양성과 교육 기반에서 소외된 충청북도에 반드시 필요한 디지털 고급 인력 양성 고등교육기관인 에이아이 영재고를 카이스트 부설, 카이스트 부설 또는 공립으로 설립할 수 있도록 지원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으로 청주 도심 통과 충청권 광역철도 건설입니다. 충청권 광역철도 노선이 청주 도심을 통과하여 청주 시민들이 온전하게 광역철도 이용을 권리를 회복할 수 있도록 청주 도심 통과 노선 확, 노선의 조속 확정과 예비 타당성 조사의 조기 추진을 권해드리겠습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 엠 십칠 국가첨단전략산업 특화단지 지정을 건의드립니다. 비수도권 중에 유일하게 반도체 생산 공장이 대규모로 집적되어 있는 청주에 에스케이 하이닉스 엠 십칠 단지가 국가첨단전략산업 특화단지로 지정될 수 있도록 지원을 건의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제천 경찰병원 분원 유치입니다. 비수도권 경찰관들에게 전문적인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한 경찰병원 분원 건립 후보지가 공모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교통 접근성이 뛰어난 충북 제천에 경찰병원 분원이 유치되어 충북 북부 권역과 인접 지역까지 의료 사각지대에 있는 주민들에게 종합적인 의료 서비스가 제공될 수 있도록 지원해 주실 것을 건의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정부 예산 증액 사업을 건의드리겠습니다. 먼저 충청북도 제이 청사 신축 국비 지원 건의입니다. 열일곱 개 광역청사 중 가장 오래된 건물, 건물인 도청 본관 건물의 문화적 가치를 유지하면서 건물 노후와 협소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청사 문제를 같이 해결하고자 인접한 부지에 제이 청사를 건립하고 있습니다. 저희 충청북도의 열악한 재정과 타 시도 지원 사례 등을 감안하시어 제이 청사 건립비 구백이십육억 원 신규 반영을 건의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충청 내륙고속도로 건설입니다. 사업이 오 년째 계속되고 있지만 사업이 장기화되면서 인근 주민들이 큰 불편과 위험에 노출되고 있습니다. 공사의 조기 완공을 위해서 내년도 공사비 이천이백이억 원 예산 반영을 건의드리겠습니다. 다음은 행복도시에서 청주국제공항 간 연결도로 건설입니다. 관련 선행 절차가 진행되고 있고 또 위원회에서 결정한 국비, 지방비 재원 분담률이 있는데 여기에 맞게 사업이 추진될 수 있도록 내년도 설계 용역비 이십일억 원 반영을 건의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충청, 충북선 철도 고속화 추진입니다. 현재 전체 사업 내용 중에 선행 개량 기본계획 확정과 상습 수해 구간 조기 해소를 위해 내년도 공사비 칠백사십이억 원 예산 반영을 건의드리겠습니다. 청주공항, 국제공항 활주로 확충입니다. 청주공항이 행정수도 관문공항이자 중부권 거점공항으로 제 기능을 할 수 있도록 전체 삼 단계의 확충 사업 중 활주로 재포장과 연장 사업의 사전 타당성 조사 용역비 십억 원 반영과 활주로 신설 계획 반영 지원을 건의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사십오 쪽 국립소방병원 건립입니다. 현재 목표로 하고 있는 이천이십오 년 유월 준공 시점에 맞추어 현장 대응 과정에서 심각한 위협을 받고 있는 소방공무원들과 인근 지자체 주민들의, 주민들이 전문적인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제공될 수 있도록 내년도 공사비 등 사백일 원 예산 반영을 건의드리겠습니다. 사십팔 쪽 바이오 의약품 생산 전문인력 양성센터 건립입니다. 바이오 의약 분야의 높은 교육 수요를 감안하시어 내년도 센터 건립 설계비 오억 원 예산 반영을 건의드리겠습니다. 오십일 쪽 충주 국가정원 조성입니다. 수도권과 영호남 중심으로 조성되어 있는 국가정원이 중부권에도 조성될 수 있도록 기본구상 용역비 오억 원 반영을 건의드리겠습니다.
오십사 쪽 다목적 방사광 가속기 구축 사업입니다. 충북 오창에 다목적 방사광 가속기가 적기에 구축될 수 있도록 내년도 사업비 천이백칠십오억 원 예산 반영을 건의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오십육 쪽 해안 및 내륙권 발전 사업입니다. 민선 팔 기 주요 공약인 레이크파크 르네상스가 지향하고 있는 호수, 산림관광, 역사 문화유산을 연계한 사업들이 해당 지자체에서 실현될 수 있도록 삼 개 지역의 내년도 사업 설계비 칠억 원 예산 반영을 건의드리겠습니다.